자, 두 가지를 하면 되는데, 첫 번째는 자, 여기 있는 우리말 뜻을 이렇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뜻만 이렇게 블락을 잡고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쭉 드래그 컨트롤 C 하고 나서 자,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자, 여기다가 방금 day 1, day 1, 다음 컨트롤 V. 자, 이 뜻을 순서대로 놔두면 안 되고 좀 이렇게 순서를 뒤죽박죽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자, 이 전체가 이렇게 또 왼쪽으로 드래그 블락을 잡은 상태에서 알파벳 M을 누르면 칸이 사라져. 그쵸? 그래서 이 내용을 다 빼내. 칸은 지워. 그리고 다시 컨트롤 V. 자, 이제 순서를 뒤죽박죽 해주셔야 돼요. 순서를 뒤죽박죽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뒤죽박죽. 최대한 많이 뒤죽박죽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이으면 돼요. Day 2, day 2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. 자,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예시문을 만드는데, 자, 우리말로 좀 위트 있고, 그러니까 재미있으면서 좀 팝하고 돌렸을 때 나올 수 있는 정도의 쉬운 예시문으로. 자, 아까 뭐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자, 행동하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될까? 버릇 없이 행동하다, 뭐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실제 사실이니까 뭐 실제 뭐라 해야 될까? 실제 좀 위트 있고 재미있게 실제 상황. 아, 좀 재미없나? 실제, 아, 실제 발연기? 실제 연기? 아, 실제 상황 뭐 이 정도? 할 수 있다니까 뭐 나는 날 수 있다. 날 수 있다. 한 두 개 정도에서 세 개 단어를 추가해가지고 좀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남자에서 여자, <laughs> 남자에서 여자로 이렇게 좀 재미있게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